네, 안녕하세요. 즐거운 토요일입니다. 네, 이번 주 나스닥 차트는 역시나 횡보를 계속하고 있고요. 어제 저녁에 일 퍼센트 근처까지 올랐다가 다시 오늘 이유가 없이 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고요. 일단은 만 오천삼백 선, 만 오천이백팔십 선을 뚫지 못하고 있죠. 지금 계속. 지금 한, 한 달 정도 상승세가 지금 횡보세로 돌아섰는데요. 일단 지금 이십일 선에 다 있고 이십일 선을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지를 보며 살펴봐야 되는데, 일단은 저는 물량을 좀 줄일, 팔아가지고 물량을 좀 줄일 생각이고요. 이십일 선에서 이제 하락하면은 어, 그럴, 그럴 예정입니다. <laughs> 지금 이십일 선이 뚫리진 않아가지고 일단 이번 주는 미국 인플레이션 칠 점 육 퍼센트 최고치를 해-, 기록했고, 페드 금리는 앞으로 두 번 남았는데 영 점 칠 퍼센트, 칠오 퍼센트 정도 인상 전망이 있고요. 중국 이제 경제 성장 둔화와 이제 중국의 이제 뭐 반도체 자원 수출 규제를 강화해서 또 이제 미국과 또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상황이 계속되면 이제 반도체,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아질 수 있고요. 음, 무역 전쟁이니까 자원 쪽에 이제 좀 테마가 옮겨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 진행 중이고요. 어, 테슬라, 아마존, 메타, 구글 대형 기술주의 실적이 하-, 예상치가 하회한다는 예상이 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모두 즐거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